이것은 영어 퀴즈가 아니다.
여러분들이 맞추시면 됩니다.
이것은 영어 퀴즈를 가장한 순발력 눈치 게임이다.
그거나 그거나지! 그거나 그거나지. 어쨌든 영어로 설명하니까 영어로 말하는 건 맞잖아요.
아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유하, 안녕하세요. 인간세계를 배우는 중인 유튜버 아리입니다. 아리가 오늘 할 게임은 영어로 말해요 라는 게임인데요. 아리가 영어로 어떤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아콩이들이 그걸 맞추고 제일 먼저 맞추신 아콩이한테는 천 포인트를 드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넌센스는 아니고 그냥 아리가 최대한 열심히 그 단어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정답은 한국어입니다. 무슨 아무도 못 맞춰. 아리 열심히 설명할 거야. 아리가 이 분 안에 설명을 해가지고 아콩이들이 못 맞추면은 그 문제를 패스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 거예요. 불수능이라니! <laughs> 무슨 불수능이야! 무슨 망이야!
아리.
저 제로님이 시작을 해주시면은 아리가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평균 이십 점이에요. 시작! 어... This is Ari's, Ari's pen. Pen. But black, black pen. Black pen. Black pen. Black pen. Black, black pen. <laughs> Black pen. 아, 이거, 이- 아, anti pen. No. Anti pen no. Black pen. 아리. <laughs> Pen name? 아, other pen name. 자, 정답은 아가리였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가리가 왜 black pen이냐고? 흑화한 펜을 해가지고 그 black pen이라고 설명한 거예요. <laughs> 흑화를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다음 문제 주세요, 제로님. 시작! This is animal. Animal, but, 어, needle, needle,
니들의 개맛을 알아?
many, many needle. This animal have, have a many needle. 아, 메이브스님 정답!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아리 영어 잘하는데? Needle이 뭐냐면은 바늘이라는 뜻입니다. 바늘, 꼬챙이, 바늘? 이런 뜻이에요. 아리가 needle을 안다니. 아니, 알지 당연히. 아리 능지가 얼마나 좋은데. <laughs> 자, 그러면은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Go! 어, this is a 어, mint, mint, mint frog, mint frog, and 어, have a, have a, 어, seed, seed, 백. <laughs> Seed, seed, have a seed, 백의 seed를 have. <laughs> Mint, mint, mint frog, 백, seed, have a, have a seed. 오케이, 매일 아침 행복한 주스님 정답입니다!
이게 어딜 봐서 영어 퀴즈야. 영어랑은 상관없는 거 같은데요.
아니, 무슨 야, 아리가 영어로 설명하잖아요. 아리가 여, <laughs> 영어로 설명하잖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민트는 허브냐고요? 민트 색깔을 말한 거예요. 민트 색깔. 자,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He have a yellow color and he 어 electro electro. 오케이. <laughs> 대학하는 과제생님 정답 축하드립니다. 왜 he냐고요? 지우가 데리는 피카츄가 he니까요. 네, 피카츄 남캐예요. 피카츄 여캐는 꼬리가 하트예요. 하트 모양. 영어 잘할수록 불리하다고? <laughs> 다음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You have a problem? You have a... 오케이, 메이브스님 정답! <laughs> 정답은 이근대위였습니다. 왜 이근이냐고요? 너 문제 있어? 라고 말한 겁니다. <laughs> 이거 영어 문제가 아니라 넌센스 퀴즈라고요?
너 인성 문제있어?
그거나 그거나지. <laughs> 그거나 그거나죠. 어쨌든 영어로 설명하잖아요. Have your problem이라고요? 그래? <laughs> 몰라. 미안합니다. 오케이. 아리가 영어 좀 못할 수도 있죠. 아리는 영어가 제사의 외국어인걸요? 아, 오케이. 아무튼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것은 영어 퀴즈가 아니다.
여러분들이 맞추시면 됩니다.
이것은 영어 퀴즈를 가장한 순발력 눈치 게임이야.
그거나 그거나지! 그거나 그거나죠. 어쨌든 영어로 설명하니까 영어로 말하는 건 맞잖아요. 타자, 타자를 빨리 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억울하시면 타자를 더 연마해서 오세요. 타자를 더 연마해서 오십시오.
아리.
다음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is a five years old and he wearing a red shirt and yellow pants. 플라님 정답 축하드립니다. 아리님 문법이 조금 그런 건 넘어갑시다. 그런 사사로운 거는 좀 넘어갑시다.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Twinkle twinkle head. Head is twinkle twinkle. 대학하는 과제생님 정답! <laughs> 정답은 대머리였습니다. <laughs> Bald head 아니냐고요? 뭐 그거나 그거나지. <laughs> 아, 대머리신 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반짝반짝하는 머리가 대머리 받고 대머리 말고 뭐 더 있어요? 이거 영어가 필요 없네. 거의 넌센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어, cold 식, 아, <laughs> 안 돼. Cold room. Cold room. Make a cold room. 가을 하늘님 축하드립니다. 정답은 에어컨이었습니다. 냉방은 cold room인 거 처음 알았다고? 냉방이 cold room 맞지? 직역하면은 차가운 방, 냉방 맞잖아요. <laughs> 직역하면 맞잖아. <laughs> 아, cooling. 아, 아, 뭐 그거나 그건 하지. 그거나 그건 하죠.
아리,
자, 시작하겠습니다. This book is very very thick. 어, many thing. 이 this book is this book have a many thing. 소프트 오리님 정답 축하드립니다. 정답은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설명 잘했다. 이 this book is this book have a many thing. 성경이 더 길다고요? 꼬투리 잡지 마세요. 그냥 때려 맞추란 말이야. 아리의 생각을 간파하란 말이에요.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This food is needle. Needle. Needle food. This beef is bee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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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edle food. Beef needle food인데 어 <laughs> sheep sheep food. <laughs> Sheep beef. Sheep을 먼저 하라고? Sheep이 생각이 안 났어. <laughs> Sheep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 <laughs> 뿌링클이라고? 뿌링클은 좀, 좀 다르지. 뿌링클은 아리, 아리 famous chicken이, 아니, famous란다. Favorite chicken이라고 했겠지. 아, lamb, lamb 맞다. Lamb이지. 자, 이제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This is a popular YouTube conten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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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ri's favorite content, many men, many men, many men들이 나오고요. 어, many man이 나오고, 어, there, there is, 어, 어, 아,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힘든, 힘든 훈련. 힘든 훈련입니다. 캐소드님 정답 축하드려요. 정답은 가짜사나이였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마지막 문제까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정답자분들께는 트위포인트 천 포인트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 와! <laughs> 유바, 유바, 유바.
아리,
아니, 아리가 사실 영어보다 일본어가 그래도 좀 더 나아요. 그래도 아리가 듣기는 좀 잘하거든? 듣기는 잘하는데 아니, 말하는 건 너무 어려워. 다음에 일본어 퀴즈 하자고요? 일본어 퀴즈는 아콩이들이 모를 것 같은데? 한 문제만 내보라고요? このこのこの、こ、え、え、 모르겠다. <laughs> 아니, 아리가 사실 영어보다 일본어가 그래도 좀 더 나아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렇게 영어를 더 잘하는 걸로. 일본어 하면은 아콩이도 이 다 빠개졌겠다, 진짜로. <laughs> 진짜로 아콩이 이 다 빠개졌다. 일본어 안 하길 잘했다. <laughs> 일본어 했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laughs> 아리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면 물어버릴 거야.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